자, 일단 이 게임은 이상한 사람이 키스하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음, 이 사람을 피해가지고 마을을 탈출하면 되는 게임이라고 해요. 뭐야 이 개짜치는 폰트는. 게임 플레이 방법. 확인 클릭 후 첫 번째 오두막을 관찰하여 모든 세부 사항을 기억하세요. 앞으로 오두막 내부 물품이나 외부 구조는 확률적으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아, 이게 살짝 좀 팔 번 출구랑 비슷한 그런 게임인 건가? 이상이 있다면 빨간 버튼을, 이상이 없다면 초록 버튼을 누르세요. 아, 오케이. 이제 살짝 좀 그 왼쪽 상단에 그 열쇠 수장이 있거든요. 열아홉 개의 버튼을 모두 누르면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아, 이러면 이제 키스를 당한 거군요. 아, 미친 소리 개극혐이네. 아, 이제 저 사람을 피해가지고. 아, 근데 이상현상이 있는지 없는지 어떻게 내가 볼 수가 있지? 아, 이 버튼 누르는 거구나 이거.
예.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니, 뭐가 틀린 거고 뭐가 맞는 건지 볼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새끼가 쫓아와가지고 이, 이 텔레토비 같은 새끼가 쫓아와가지고 이, 이 새끼가 뽀뽀하러 쫓아와가지고 개무섭네 진짜. 우후! 아, 이게 그 클리어한 방은 이렇게 기둥이 생기네. 음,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 오두막집 다 클리어하면 되는 것 같아요. 가능할까? 아, 얘 너무 빠른데. 잠깐, 이게 이거 말이 되나 이게? 오, 잠깐. 어, 이 새끼 너무 빠... 그래가지고 이런 장애물이 있나봐. 우후! 어? 얘 지붕 위로는 못 올라오네. 음, 이걸 노려야겠다. 아무튼 여기도 여기 눌러 눌러 눌러. 아! 아, 솔직히 말이 안 돼. 이 새끼 개빨라 이거. 우사인 볼트야 이 새끼. 뽀뽀하러 달려오는 속, 속력이 장난이 아니야. 주댕이. <laughs> 주댕이. 뭔 소리야 방금 이건? 주댕. 어, 어, 주댕 개 때려 그냥.
예.
근데 제가 보기에 이거 살짝 그, 그것도 있어요. 감도가 개빨라 지금 무엇보다. 감도가 빨라가지고 한 번에 클릭을 못하겠어. 그냥 확확 돌아가가지고 감도가. 아유, 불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쫓아오시면. 이거 빨간색이었죠?
예.
오케이. 아! 아, 그만, 그만 쪽쪽거리시길 제발.
예. 예.
이러고 잠깐 지붕 위로 올라가 있, 있자고. 이렇게 지붕 위로 올라가 있고 얘를 일단 유인해. 잠깐만요. 나 앞만 봐도 이거 남잔데 나한테 왜, 키스를 왜 하는 거지? 전혀, 전혀 여자 몸이 아닌데. <laughs> 자, 뭐 개인 취향이겠거니 하고. 어, 어 여기 있다.
예.
오호! 오케이, 세 개 클리어 했습니다. 뭐야 여기? 여기 한 마리 더 있는데? 오, 깜짝, 개 깜짝 놀랐네. 바로 뒤에 있었어. 바로 뒤에. 어, 미친 새끼. 아, 너무 기분이 더러워 살짝. 딴 데 가볼까? 딴 데 갈 수가 있는 건가? 아, 일단 여기, 여기 있는 이 오두막들을 다 클리어하면은 여기 이제 나갈 수 있는 이 문이 열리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여기 있는 오두막도 클리어 못할 것 같은데? 어, 좀 빡센데. 좀 이렇게 거리를 띄워 놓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거 이상현상 찾을 수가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있다 버튼. 아, 지랄. 음. 이거 이상현상 찾기 게임이 아니라 그냥 무지성으로 그냥 버튼 맞추기 게임이잖아.
예.
아, <laughs> 왜 그쪽으로 오세요, 이 양반아?
예.
처음 부분은 고였다.
예.
오. 이때 빠르게 가야 돼.
예.
<laughs> 아, 너무 비주얼 쇼크다. 어, 여기 막다른 길이야. 잠깐만. 응, 무빙컨. 오케이. 야, 동상 아주 빵실빵실하구만 이거. 일단 열쇠, 열, 어, 못, 못 봤어. 아니, 이거, 이거 버튼 찾는 게 일이구만. 그래도 그 집 두 개만 클리어하면 되는데 어떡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이거 아니야? 아! 아, 이게 또 버튼이 맞는 버튼이 있고 아닌 버튼이 있나봐요. 어. 오케이, 저기는 초록 버튼이 아니었다. 저...
예.
나도 이렇게 느긋하게 이렇게 걸어 다니고 싶다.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근데 그러면 이 새끼가 개빨리 오죠? 그래가지고 뛸 수밖에 없죠? 근데 이런, 이런 식으로 막 쉬프트 누르고 막 뛰, 뛰잖아요? 그러면 감도가, 감도도 개빨라가지고 클릭이 한 번에 조절이 안 돼.
아, 또, 또, 또 놓쳤어. 그 다시, 다시. 아, 또, 에이, 지랄 그냥. 여기서부터 마-, 가볼까?
Yeah. Yeah. Yeah.
오케이. 이게 한, 하나 클리어하고 한번 지붕 위로 올라갔다가 하나 클리어하고 또 한번 지붕 위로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 음. 이제 여기 있는 바로 앞에 있는 이 집하고 지금 내, 내가 서 있는 이 집, 여기 집, 이렇게 딱 이 두 집만 클리어하면은 일 탄은 깨는 것 같거든요. 근데 그게 어렵다는 거지. 여기 빨간, 빨간 버튼 눌러야 돼. 빨간 버튼. 근데 빨간 버튼이 어딨어? 빨간 버튼 찾는 새 이 새끼한테 키스를 쫙 당해버리는데 그 게임이 그 밸런스를 어떻게 만든 거길래 이렇게 이게, 이게 아직 데모 버전이니까 심한 말을 안 하겠습니다.
Yeah. Yeah.
어어어어어 어, 방금 개무서웠다. 어, 왜 바로 키스를 하지 않고 한번 눈맞춤을 가진 다음에 그 다음에 키스를 하는 거죠? 상대방 기분 더 더럽게 하기 위해 그런 건가? 아, 진짜 생긴 거랑 다르게 운동신경이 되게 좋다니까?
Yeah.
하, 어찌하면 좋을까. 어우, 큰일 날 뻔. 와, 이게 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에헤, 못 찾겠다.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에헤, 못 찾겠다. 큰일 났다. 조졌다, 그냥 게임.
자, 버튼이 어디 있을까? 버튼이 어디 있을까? 버튼을 누르려고 하면은 이제 이 새끼가 나를 나를 못 잡아먹어가지고 안달이겠지. 음, 어후. 자, 이거는 이제 어, 게임 밸런스가 굉장히 잘못된 걸로 보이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사람이 키스하러 쫓아오는 그런 공포 게임이었습니다.